네, 안녕하십니까. 한국기계연구원 이동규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우리 가족 호흡기 건강 지킴이라고 정해봤습니다. 예, 우리 가족, 가족 내에서 우리가 가정용으로 어떻게 호흡기 건강을 어, 잘 지킬 수 있도록 의료기기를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으로 어, 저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호흡기 건강에서 가장 어, 중대 질환 중에 하나인 만성호흡기 질환이 무엇이고 그 만성호흡기 질환을 어떻게 검사하고 있으며 어떻게 효율적으로 진단, 치료하고 관리할 수 있을까라는 내용으로 제 연구 결과와 함께 같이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다 쓰고 계신데 숨쉬기 곤란하시죠? 힘드시죠? 이 만성호흡기 질환 환자들은 마스크를 한 세 겹 정도 어, 끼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런 마-, 어, 숨쉬기 곤란하고 호흡 곤란들이 어, 장시간 또는 때론 평생 그렇게 계속 어, 힘든 어, 그런 질환인 거죠. 어, 이런 대표적인 질환이 여러 개 있겠지만 어, 주로 이제, 어, 중대 질환 중에 천식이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가장 어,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질환들입니다. 어, 천식은 주로 어, 호흡기 내에 어, 알러지성 질환으로 인해서 어, 염증성 질환이 강해지면서 숨쉬기가 곤란해지는 건데 어, 주로 소아에서부터 성인까지 어, 발병을 하고 있고요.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어, 여러 가지 만성 기관지염이 계속 지속이 되면서 폐세포 자체가 손상이 돼서 어, 영구적으로 어, 폐가 손상이 되면서 숨쉬기가 곤란해지는 겁니다. 주로 어, 성인에서부터 장년층, 노인층에서 주로 발병하는 어, 질환입니다. 어, 이러한 원인들은 주로 이제 뭐 대기오염, 저희가 뭐 미세먼지 때문에 한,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런 내용이 많이 줄어들었지만 미세먼지의 위험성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어, 얘기가 되어 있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또 흡연. 어, 그래서 어, 저희가 건강한 폐를 백으로 봤을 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 이런 호흡기 성능이 떨어지게 되는데 어, 보통 흡연을 하지 않으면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성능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흡연을 하는 경우에는 어, 향후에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노령층에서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이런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앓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어, 호흡기 질환은 대, 어, 대략 한 오백만 명 정도 지금 매년 어, 존재하고요. 어, 또한 이런 천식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고, 특히 만성 질환이라는 것이 의료비 지출을 지속적으로 계속 어, 증가시키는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또 만성질환 자체를 네 개, 네 개 중에 하나가 만성호흡기 질환이 포함되어 있고, 이처럼 이제 중대질환에 해당합니다. 만성호흡기 질환을 어떻게 진단을 할까? 어, 병원에 많이 가시면 알-, 아시다시피 엑스레이나 씨티 이렇게 영상학적으로 저희가 자세하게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 매일매일 찍어서 자세히 보고 싶지만 저희가 방사선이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우리가 볼 수가 없다는 것이 어, 문제가 되겠죠. 어, 또한 건강검진을 가보면 저희가 이제 폐 기능 검사라고 해서 풍선에 바람 훅 부는 것처럼 얼마나 빨리 바람을 불 수 있고 어, 그리고 얼마나 많은 양을 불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폐 기능을 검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쉽게 생각하면 저희가 폐의 물리적인 상태를 폐 기능 검사로 우리가 측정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최근 이제 천식 검사에서 새로운 기술이 개발됐는데 호기산화질소라고 해서 우리가 호기 훅 불 때 거기 안에 어, 나이, 어, 산화질소라는 가스를 바이오 마커로 보고 걔를 검출해서 저희가 이제 천식인지 아닌지를 어, 판단하는, 진단하는 그런 기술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것들은 상, 생각해 보면 또 폐의 화학적인 상태를 우리가 측정을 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처럼 이제 폐 기능 검사나 이런 새로운 기술들은 대부분 이제 대형 병원에 가야지만 직접 우리가 검사를 할 수가 있고, 어, 만성호흡기 질환이 있는 환자들은 집에서 계속 검사를 해야 되는데 검사를 할 수 있는 어, 뚜렷한 의료기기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어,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속도라는 어떤 이제 센서가 필요할 것 같고요. 뭐 가스를 측정해야 되니까 가스 센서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센서의 일반적인 원리는 뭐 아시다시피 측정 대상 물질들을 우리가 측정을 하는데 어, 반응층이 따로 있고 그런 반응층에서 변화, 변화가 일어나든지 아니면 흡수를 하게 되든지 아니면 결합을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을 변환하는 측정 변환기가 어, 변하게 되고 그걸 전기 신호로 바꾸게 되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어, 센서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다양한 센서를 결합해서 어, 아시다시피 한 번 훅 불어서 우리 질병을 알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 그런 것처럼 저희가 어, 한번 훅 불어서 최고 호기 속도라든지 이런 유속을 측정을 하고 거기 안에 있는 가스도 동시에 분석하는 그런 장비들을 어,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해보면 폐의 어, 물리적인 상태와 화학적인 상태를 동시에 분석할 수 있는 어, 아주 어, 그런 장비를 개발했습니다. 근데 이런 장비를 개발하는 것 자체가 어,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속도를 훅 부는 게 어, 대략 속도가 아주 건강한 사람이면 빨리 불면 칠백 리터 per minute이라는 유속이, 유속 속도로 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대충 환산을 해보면 한 이십 미터 per sec, 거의 뭐 태풍이 부는 이전 이런 정도의 어떤 속도가 되는 거죠. 또 사람은 이제 습도가 많기 때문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습도가 아주 높고 또 숨을 쉬어야 되니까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옵니다. 네, 그런 이제 다량의 어떤 다른 물질들이 나오는데 저희가 측정해야 되는 이제, 어, 바이오마커는 이제 뭐 산화질소가 라는 뭐 biomarker라든지 아니면 폐암의 biomarker인 아세톤 뭐 이런 것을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대략 한 오십 피피비, 보통 parts per billion이라고 해서 한 십억 분의 한 개, 그리고 아세톤 같은 경우에는 parts per million이라고 해서 어, 백만 분의 한 개. 그래서 결국 모래사장에서 우리가 한 개를 딱 꺼집어내는 듯한 어, 그런 그 정도로 많은 것 중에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것들을 측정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또한 다른 것들이 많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복합 보정이라는 알고리즘을 통해서 우리가 어, 이런 것들이 잘 워킹할 수 있도록 어, 그런 것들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 만들게 되면 어, 어떤 이득이 있냐? 상용 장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산화질소 하나만 측정을 할 수 있지만 저희 장비를 이용하면 어, 유속도 측정하고 어, 폐암 바이오마커, 뭐 천식 바이오마커 이런 다양한 바이오마커를 동시에 진단을 하면서 좀 더 효율적이고 정확한 어, 진단을 도울 수 있을 거라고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만성호흡기 질환은 어떻게 우리가 치료하고 관리할까요? 어, 의사 선생님들은 이렇게 어, 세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폐기능 검사를 하고 또 뭐 기관지 확장제와 같이 이제 흡입할 수 있는 약제를 하거나 아니면 병원에 자주 와서 어, 검진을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가정에서는 저희가 뭐, 뭐 홍보를 많이 보셔서 광고를 보셔서 알겠지만 뭐 다양한 어, 치료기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뭐 어, 천식이나 이런 만성 폐쇄 폐질환만 문제가 아니라 가정에서 뭐 비염이라든지 다른 이제 세척이라든지 뭐 이런 어, 용도로 많은 이제 어, 가정용 어, 호흡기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기기들이 존재하지만 어, 이런 것들 다 가지고 있는 집은 별로 없을 정, 없겠죠. 왜냐하면 뭐 당연히 개당 가격이 좀 비싸고 또한 이제 이런 어, 어떻게 또 치료가 효율적인지 그러니까 판단하기도 어렵고요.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요 본체를 하나 두고 어, 위에 있는 머리를 다양하게 바꾸면 어, 광치료가 되고, 하나는 이제 어, 코를 뽑, 뽑는다든지 흡입 치료하든지 아니면 세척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약물을 주입해서 흡입할 수도 있는 이런 다 다기능 다목적의 어떤 치료기를 어, 개발하기도 하였습니다. 거기에 저희가 앞서 어, 개발한 이런 호흡기 진단 장치를 이제 같이 붙이게 되면 어, 매, 매일매일 저희가 원할 때 이제 검사한 것을 이제 기록하게 되고, 이런 이제 기록한 것들이 치료와 진단이 이제 동시에 되는 이제 그런 어, 장치가 되는 것이죠. 또 그런 장치가 있다면 이제 어, 진단 결과라든지 아니면 얘가 약물을 얼마나 썼는지, 얼마나 언, 언제 썼는지, 빈도가 얼마나 정도 되는지 이런 데이터들이 통합적으로 관리가 된다면 예, 훨씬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우리 호흡기를 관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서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신 폐기능 검사를 해야 되고 약물을 우리가 사용해야 되고 정기적으로 병원을 와야 되는데, 그럼 향후는 어떻게 저희가 될까라고 예상을 해보면 어, 이렇게 이제 가정용에서도 가정에서도 쉽게 어, 검사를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다양한 어떤 치료기를 바탕으로 해서 어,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다시피 이제 통합 이런 데이터들이 향후에는 이제 뭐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이 합해서 어, 병원으로 병원에 있는 선생님들이 어, 판단을 해서 뭐 조제를 한다든지 이렇게 공유가 돼서 비대면 뭐 원격 의료 이런 것들로 향후에 어, 기술들이 발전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저희가 어, 오늘 주제는 우리 가족, 그래서 가정에서 잘 할 수 있는 거지만 이런 어, 호흡기 질환 환자들이 어, 전 국민이 잘 어, 효율적으로 치료 관리할 수 있, 도록 어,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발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